5, 4, 3, 2, 1.
Bloodlust.
소각자.
상계하시고.
전자기력 분류.
평온.
당신이 대상입니다. 소각자.
폭탄 정리됐어요. 천천히 더 빼도 될 듯. 용해 됐고 뒤로 가시고. 소각 상계하세요. 상계 상계.
과출력.
자, 바닥 잘 피하시고.
쓰레기 조심하세요. 쓰레기 압축. 쓰레기 조심하세요.
미풍. 대마지.
다이아에서 태울게요. 램드 똥꼬 쪽 잘 보시고요. 상계.
소각자.
디버프에 걸렸어요.
했고 이동. 이거 너무 좋다. 이렇게 되는 게 최고인데.
전자기력 분류.
갔다 올게요.
에메랄드. 에메랄드.
일단 쓰레기 쪽으로 밀게요. 폭탄 박을 때 조심.
소각자.
디버프에 걸렸어요.
빨간 줄 빨리 먹어주고. 그죠? 자, 폭탄 박을게요.
폭탄 박아주면 뺄게요.
오케이, 박았어요.
고철 로켓.
뒤쪽 차단 좀 봐줘요.
이거 안에 거 태울게요, 그냥. 이거 안에 거 태울게요.
좋아요.
한 개.
네, 좋아요.
소각자.
디버프에 걸렸어요.
자, 상계들 하시고.
또 빼주시고.
자, 더 뺄 거예요. 뺄 수 있는 데까지 뺄게요.
전자기력 분류.
조그만 거 제가 먹으면서 나갈 겁니다. 램드 오른편에 있는 큰 쓰레기 잘 보세요.
딱지딜. 딱지딜.
오. 빨간 줄.
소각자.
폭탄 하나 터졌어요. 나머지 하나 보내주시고.
디버프에 걸렸어요.
뺄 거예요.
일단 안쪽으로 뺄게요.
와.
또 안쪽에 있는 거 태우고 갈게요.
오케이. 하얀 어글 갖고 왔어.
차단 좀 봐주시고.
이쪽 차단 좀 잘 봐줘요.
한 개.
소각자.
환기하세요. 죽지마. 피 좀 채워줘.
전자기력 분류. 구르는 전해.
Where?
이동.
오케이.
오수.
비켜 비켜 비켜. 공 보시고
오케이, 저거 먹어주고.
미풍.
나이스.
생존 좀 신경 쓰세요.
구르는 전해. 시간의 와류.
자, 빨간 줄 지웠고.
소각자.
한 개 하시고.
폭탄 냄새 쪽에 있는 거
구르는 전해.
하면은 뺄게요.
터트립니다.
구르는 전해. 고철 로켓.
온도님 제 집 주세요.
용해 받고.
제집.
차단. 더 뺄게요, 이제.
깔끔하다.
또 안쪽에 있는 거 두 개 태울게요.
네. 좋아 좋아 좋아. 자, 소각 옵니다. 소각 와요. 옆에 쓰레기 봐, 쓰레기.
쓰레기 봐요. 쓰레기 태우지 마, 제발. 미리 태우지 마.
소각자.
자, 실수하지 마. 공 굴리기 지금부터.
호박 하면 빼주고. 주고.
공 굴리기 지금부터 실수하지 마세요.
집중. 이번에 아픈 타이밍. 콩물도 없어요.
전자기력 분류.
아픈 타이밍이야.
시간의 와류.
껍질.
당신이 대상입니다.
어씨.
소각자.
폭탄 조심.
이 빨간 줄 왜 살아있니?
오케이.
냄새 쪽에 폭탄 터트려. 나머지 폭탄 하나 빨리 와.
뺄게요.
저기 어딨어? 왜 안 가 폭탄? 이쪽 차단 지원해요.
뺄게요. 뺄게요.
에메랄드.
차단 지원하세요.
이거 안쪽에 있는 거 두 개 태우고 볼게요.
에메랄드.
더 안쪽으로 들어가서 두 개 태워버리죠.
오케이.
더 안쪽으로.
하이에나 어글 좀 땡겨볼게.
아, 씨, 파문 터졌어. 아,
차단.
소각자.
그냥 이거 두 개 태워야겠다.
이거 두 개 태우고 빼줘요.
이거 두 개.
집중.
디버프에 걸렸어요.
콩물 돌아왔고.
나머지 비켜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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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비켜, 더 땡겨줄게.
이번에 개딱지 딜 열심히.
전자기력 분류.
아, 나 힐 좀.
간디님 살려주고. 이거
나 힐 좀.
뺄게요.
빨간 줄 폭탄 잘 봐요. 다 왔어.
나왔고 집중.
소각자.
이거 타면 뺄 거예요. 램드 뺄게.
디버프에 걸렸어요.
램드 박을 때 조심.
폭탄 터졌고.
오케이.
두 명 전부 다 넣어.
차단. 차단 보시고. 차단. 고철박사 차단 일단.
시간의 와류.
아, 나 피 좀. 자, 이번 소각 끝나고 다음 공은 그냥 냄드 200 다 채우고 박는 거야. 200 먼저 빨리 채우는 거야.
소각자.
상계 이거 툭 뺄 거예요.
디버프에 걸렸어요.
뺄게.
미풍.
내가 뺐어. 내가 뺐어.
아이고, 탔다 이거 뒤에. 이쪽으로 뺄게요 그냥.
빼셔야.
아, 쭉 빼요. 쭉 빼 그냥.
더 뺐어, 더 뺐어.
아, 차단 좀 봐주시고.
전자기력 분류.
자, 냄드 채워. 나머지 나는 냄드 채워. 공 200 발로 바로 채워요.
이거 폭탄 때문에 뺄게요, 그냥.
다 빼, 다 빼.
딱지질 하면 딱지질 하지 마요. 냄새질 냄밀.
아, 200 200 빨리 채워.
상계 하시고.
200 빨리 채워.
소각자 어둠.
다 뺄게.
빨리 와.
냄드만 다 박아요.
와. 그냥 공 와. 공 와.
냄드만 다 박어.
공 와. 공 와.
냄드만 다 박어. 오케이.
됐다. 됐다.
베일리윅스의 졸개가 하나 줄었네요.
됐다.
뒷정리는 투자 개발회사 동료들이 해줄.